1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 무선통신장비 커넥터 및 케이블 어셈블리 제조. 텔콘RF제약의 10년간 매출 현황입니다. 10년 평균 총비용률은 107%로 매우 높은 수준이며 매출액의 성장률은 0.4%, 비용의 증가율은 0.3%입니다. 매출은 지난 10년간 증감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10년간 이익 현황입니다. 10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마이너스 7.9%, 당기순이익률은 마이너스 49.2%로 손실기업이며 손실률의 편차는 불규칙적인 편입니다. 비용은 주로 원재료 등 재고 관련 비용이며 그 외 급여 비용이 있습니다. 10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계산되지 않습니다. 10년 누계 당기순손실은 마이너스 1,837억 원이며 같은 기간 생산설비에 대한 자본적 지출액은 239억 원입니다. 유형자산은 주로 건물이며 이에 대한 투자 대비 이익 창출은 전혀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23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 부채 비율은 34%로 적은 수준이며 유동 비율은 94%로 적은 보유 수준입니다. 자산은 주로 기타 금융자산이며 부채는 전환사채입니다. 전사채 규모는 현금 보유량보다 많으며 재무구조는 조금 좋지 않습니다. 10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0%로 매우 낮은 수준입니다. 지난 10년간 배당을 실시한 이력이 없습니다. 이상 텔콘RF제약이었습니다.